확진 환자 발생과 입원 입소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확진 환자 천백구십오 명은 전국 쉰일곱 개 병원에서 입원 치료 중이고 사백칠십육 명은 생활치료센터에서 치료 중입니다. 총 확진자 육천팔백삼 명의 감염 유형은 신천지 확진 환자 세부 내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제 하루 수성구 소재 시지노인 전문병원 담당 적합대응팀과 대구시 역학조사관들이 현장 코로나십구 확진 후 완치된 환자가 재확진되는 사례가 다수, 완치된 환자 오천일 명에 대해 사전 안내 문자 발송, 총 열한 개 증상에 대해 상세 모니터링을 통해 정상 진단검사를 실시하여 천여덟 명, 천백팔 명 해외 입국자로부터의 지역사회 확산을 철저히 방지해 왔습니다. 대구에 유입하고 있어 차츰 안정화되어 가고 있는 대구의 방역망을 위협하는 주 요인으로 대두, 대두됨에 따라 선별진료소에서 검체를 채취함으로써 감염 여부를 보다 신속히 파악하고 해외 입국자의 자가격리에 따른 가정 내 감염을 막기 위해 대구시 씨씨티비 관제센터 및 여덟 개 시군 상황실의 격리자를 주 이 회 불시 점검하여 이탈을 사전에 방지할 계획, 관련 법률에 따라 형사처벌, 강제퇴거 등 엄정 조치할 계획임을 다시 십여만 건이 접수되었으며 이 중 온라인 접수가 삼십칠만 이, 이 지급할 계획이며 지급 여부와 지급 일자에 대해서는 휴대전 온라인 신청을 당부드리며 부득이한 현장 접수 시에는 마스크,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대구에서 코로나십구 감염이 시작된 지 오십여일이 지났습니다. 삼 일 이 한 자리 숫자를 기록하는 등 방역 한, 한, 환경이 학원, 노래방, 피씨방, 실내 체육시설 등 정부의 강화 시민사회 희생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발표를 어제, 어제 드린 바 있습니다.
보고되어 있습니다. 백이십구 번과 백삼십 번이었는데 뒤에 반영된 한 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백삼십일 번째 대구에서의 사망자는 여자 칠십오 세이십니다. 가셔서 치료 중 사월 칠일 날 공삼 시 오십이 분에 사망하셨 있으시고 이 에크모까지 사용하신 분이 여섯 명 있으십니다. 조금씩.
열세 분 중 열두 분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, 그리고 한 분은 해외여행 관련입니다. 환자 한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져서 지금까지 누적 확진자 수는 백팔십육 명, 이 중 환자가 백칠십일 명. 저희가 어제 실시한 전수검사 결과 환자 다섯 분이 추가로 확진되었습니다.
예, 재난대책의 정지원 기자님. 예.
거의 그 이런 장기 사례 관련해서 연구를 진행해 보겠다고 말씀, 개인적인 생각이나 뭐 공식적인 입장이 있으시면 어떤 게 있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되어져 있고 증상이 있는 상황에서는 검사를 하지 않고요. 증상이 보통 사라지면 일주일 간격으로 저희가 검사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분석을 해보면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한 삼십 일 이상, 어, 입원하고 있는 거로.
감염병, 일 급 감염병의 치료비는 전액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.
수당이 미지급됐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요. 혹시 미지급 그 규모가 혹시 파악되는지 하고요. 그 해결책이.
대해서는 일단 그 병원에서 근무 일수라든가 이런 내용.